시윤이와 시우. 시우, 시윤이 쿠킹 클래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박수! 짝짝짝짝짝짝. 자, 시우. 오. 이게 뭐죠? 자, 잘라주세요. 쓱쓱 싹싹 여기로 뚝딱. 와, 와. 수박입니다. 수박 잘라보죠. 그냥 잘라버립니다. 우와, 싹둑. 자른 거 넣어주세요. 이것들 넣어주세요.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 이제 하나, 그 다음에 자른 거 여기. 빼내고 있군요. 칼을 넣을 거예요. 네, 칼을 넣고 그러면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? 요리 시작! 오늘 일일 요리사로 아주 담당을 해주고 있는 시우입니다. 칼 요리인가요? 자, 이거를 오븐에 넣어주세요. 그러면 짠! 오븐에 넣어주세요. 이 안에 넣어주세요. 쫄쫄쫄쫄쫄쫄. 좋습니다. 자, 컵에 어디 있어요? 컵. 두두두두두. 원샷! 우와! 한 번 더! 두두두두두두두두. 원샷! 우와! 한 번 더! 원샷! 시우 물 좀 끓여주세요. 네, 따뜻하게. 거기다 넣어주면 따뜻해지는 거예요. 따뜻한 물 주세요. 아빠 물인데. 물 따라주세요. 헉, 저기 전자레인지에 물이 들어가 있잖아요. 물. 아, 거기다가 컵을 넣으면 물이 나오는군요. 안 줄 거예요? 알겠습니다. 많이 드세요, 혼자. 네, 혼자. 혼자. 있어, 너무. 주전자가 뜨겁대요. 아빠도 물 따라주세요. 물 따라주세요. 그거 따라주는 거예요. 준이, 물 줄게요. 아. 자, 아. 어이구. 우와. 시우도 물. 원샷. 주주준. 흔들흔들흔들흔들흔들. 흔들흔들흔들흔들흔들흔들. 흔들흔들흔들흔들흔들흔들.